수학 매점에서 문제 푸는 아저씨입니다. 오늘부터는요, 인수분해를 좀 더, 어, 좀 심화해서 여러 가지 좀 그 굵직굵직한 얘기들을 좀 하게 될 텐데요. 아, 오늘부터 하는 얘기들은 굉장히 중요한 얘기들이 많습니다. 잘 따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문제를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. 다음 식을 인수분해하여라 라고 했고, 어, 지금 이거 뭐 많이 보던 식이 나왔는데요. 아마 여러분들은 이 문제를 푸는 방법을 정확히 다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우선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의 이 일차식들을 일 번과 사 번을 곱하고 이 번과 삼 번을 곱합니다. 그러면 일 번과 사 번을 곱하면 연속한 네 개의 자연수 더하기, 자연수의 곱 더하기 일은 언제나 어떤 수의 완전 제곱이 된다라는 그런 정리가 있는데요. 제가 그걸 좀 표현을 해볼게요. 자, 어떤 자연수 n, 그 다음, 그 다음 자연수 n 더하기 일, 그 다음 자연수 n 더하기 이, 그 다음 자연수 n 더하기 삼. 연속한 네 개의 자연수의 곱이죠. 더하기 일은 반드시 어떤 자연수의 곱으로 인수분, 곱의 완전 제곱으로 인수분해야 됩니다. 즉, 결론부터 좀 얘기하면 제일 작은 수와 제일 큰 수, 즉 n과 n 더하기 삼을 곱한 거 더하기 일의 제곱으로 인수분해야 됩니다. 이 식이 이렇게 변형이 됐다고 생각해 보세요. 예를 들어서 n이고 그 다음 수가 n 더하기 a, 그 다음 세 번째 수가 n 더하기 a 더하기 b, 그 다음 수가 n 더하기 이에이 더하기 b, 이렇게 변형이 됐다고 가정해 볼게요. 즉 무슨 얘기냐면 제일 작은 거에서부터 a 칸, a 칸 떨어진 거, 그 다음 두 번째와 세 번째는 b 칸 차이가 나고, 그 다음 세 번째와 네 번째는 다시 또 a 칸 차이가 나는 이런, 이런 구조로 떨어져 있는 네 수의 곱은요, 언제나 여기에 더하기 이분의 a, a 더하기 b의 전체 제곱을 더해주게 되면은요, 언제나 이런 일이 벌어져요. 그러니까 제일 작은 수 n과 제일 큰 수, 이 n 더하기 이에이 더하기 b 더하기 요거에 루트 씌워놓은 거, 즉 이분의 a, a 더하기 b의 전체 제곱으로 인수분해가 돼버리는 묘한 현상이 벌어집니다. 이게 <laughs> 지금 굉장히 어렵게 들리실 텐데요. 제가 이 공식을 사용하는 방법을 하나 보여, 한번 보여드릴게요. 보세요. 자, 지금 본 문제를 좀 다른 각도로 제가 풀어볼 텐데 보세요 한번. 어, 첫 번째 항과 두 번째 항은 일 차이가 납니다. 맞죠? 두 번째와 세 번째가 삼 차이 나죠. 이, 구, 오니까요. 그 다음에 세 번째, 네 번째는 다시 일 차이가 나죠. 이때 이 공식대로 한다면 A는 일이고 B는 삼이고 다시 A는 일이다라는 걸 알 수 있죠. 이렇게 되면은요. 자, 요걸 만들어 봅니다. 즉 이분의 a 곱하기 a 더하기 b 이걸 제곱합니다. 즉 사죠. 사를 더해주고 사를 빼줄게요. 자, 이렇게 되면 이게 뭐가 되느냐면요. 이 식이 어떤 수의 제곱수가 돼버립니다. 어떤 수인가요? 제일 작은 놈과 제일 큰 놈의 곱. 자, x 빼기 일과 x 빼기 육의 곱 더하기 요 루트 씌워놓은 거, 사의 루트 씌워놓은 거, 이, 요거의 제곱수가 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남은 게 뭐냐면요. 빼기 사십오 빼기 사에서 빼기 사십구가 되는 거예요. 즉 칠 제곱이 되겠죠, 이게. 그러니까 합차는 제곱차로 인수분해가 되는 겁니다. 즉, 이 식은요, 요, 요런 공식을 알고 계시다면요, 이게 아주 굉장히 쉽게, 자, x 빼기 일 곱하기 x 빼기 육 더하기 이에서 어, 이의 제곱에서 칠 제곱을 빼면 되는 거예요. 따라서 인수분해가 어떻게 되냐면요. x 빼기 일, x 빼기 육, 이 더하기 칠, 또 x 빼기 일, x 빼기 육, 이 빼기 칠, 즉 마이너스 오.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다는 사실을 금방 알 수 있죠. 이것을 좀 더 예쁘게 정리하시면 답이 되는 겁니다. 자, 그러니까 답을 예쁘게 좀 내주자면 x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다음에 더하기 십오, 그리고 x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더하기 일, 뭐 이렇게 되겠네요. 이 뭐 이 식들 자체는 더 이상 인수분해가 되지 않겠습니다만 이와 같은 공식을 활용하신다면 매우 쉽게 인수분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. 자, 그럼 계속해서 그 다음 문제도 풀어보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문제 보세요. x에 대한 이 차식 보이시죠? 아, 이거 일 년 연속한 네 자연, 네 숫자죠. 네 수 더하기 얼마가 완전 제곱식이 되는지 기억나시나요? 일이죠. 이거 k는 당연히 딱 봐도 일인 거죠. 이건 뭐, 뭐 그냥 눈만 있으면 바로 답이 나오죠. 그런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에이비식으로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. 자, 일 번과 이 번식은 일 차이 나요. 이 번과 삼 번식도 일 차이 나고 삼 번과 사 번식도 일 차이 나죠. 자, 이런 경우에는 이분의 a, a 더하기 b의 전체 제곱이라 그랬죠. 그, 저, 더해진 숫자가. 자, 한번 계산해 볼게요. 이분의 일 곱하기 일 더하기 일, 즉 일입니다. 일의 제곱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일이 되는 거예요. 이와 같이 계산하시면 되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계산하는 것도 뭐 아주 간단해요. 자, 제일 작은 수 x 더하기 일, 그 다음에 제일 큰 수 x 더하기 사죠. 그거 더하기 일의 완전 제곱이 된, 됩니다. 따라서 이와 같이 인수분해 되는 거죠. 자, 다음 문제 계속해서 보겠습니다. 자, x에 대한 다항식. 아, 요거 약간 흥미로운 문제인데요. 요 문제가 우리가 여태까지 풀어왔던 문제와 완전히 똑같은 문제라는 게 혹시 보이시나요? 자, 요거 인수분해를 한번 해볼게요. 첫 번째 다항식을 인수분해 볼게요. x 더하기 일, x 더하기 이입니다. 다음 두 번째 다항식도 인수분해 볼게요. x 더하기 삼, x 더하기 사 빼기 삼이죠. 어, 이렇게 되면 역시 기억나시나요?
그 연속한 네 숫자의 곱 더하기 일 빼기 일을 해주게 되면 요 부분까지가 어떤 수의 완전 제곱이 돼요. 어떤 수였던 거 기억나시나요? 얘 곱하기 얘 더하기 일입니다. 즉 x 더하기 일, x 더하기 사 더하기 일 제곱이 되는 거죠. 빼기 지금 남아있는 게 뭔가요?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사겠죠. 어 이거 또 역시 합차는 제곱차가 발생하네요. 따라서 x제곱 더하기 오엑스 더하기 사에서 어, 더하기 삼, 그 다음에 x제곱 더하기 오엑스 더하기 사 아, 빼기 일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겠네요. 이게 뭐 더 이상 인수분해가 될 것 같진 않으니까 이대로 답을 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공식을 외우신다면 이런 문제 정도는 쉽게 그냥 바로 제압해 버릴 수 있겠네요. 그렇죠? 자, 일단 우리가 이런 특별한 공식들에 대해서 좀 알아봤고요. 다음 시간에도 계속해서 이런 것들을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